네, 오늘 유튜브 영상을 좀 마음먹고 여러 개 잡다한 생활 주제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주제는 한 5가지로 정도 잡았습니다. 순간 번뜩이는 생각으로. 일단 생각나는 대로 일목요연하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신경을 써서 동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저의 패션입니다. 머리는 그냥 제가 해요. 머리는 일단 자르는 것도 그렇고 색깔 넣는 것도 그렇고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것도 제가 하는데 어느 정도 저희 나름대로 패션으로 잡힌 것 같아요. 일단 앞머리 숱이 너무 많아서 무거워서 그냥 잘라버렸어요. 이 머리로 지금 적응한 지가 한 일주는 정도 걸렸어요. 눕히고 잘라야 되는데 너무 들어 잘라가지고 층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처음에는 되게 어색했어요. 이제는 어느 정도 머리가 좀 잡혔죠. 그리고 분위기를 전환하기 위해서는 밝은 곳으로 좀 가야 되겠네. 색을 좀 주는 것이 좋아요. 색을. 집에 있는 당근마켓에서 공짜로 받은 탈색제로 섞어가지고 발랐는데 바르다 보니까 10분 탈색을 해야 되는데 전체 부위를 바르다 보니 30분이 거뜬하게 지나쳐버려서 색깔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두피 정도의 민머리가 검정색으로 올라오니까 이제 조금 이제 자연스럽네요. 이것도 이제 지금 적응이 됐어요. 한 달 가까이 적응한 지가 좀 오래됐는데 탈색하고 하면 10만원 거저나가잖아요. 10만원이 어딥니까? 돼지국밥이 25그릇인데. 일단 머리는 제가 하면 되겠어요. 빠마를 한번 도전해 볼 생각인데 빠마를 일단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견적이 너무 많이 나와서 실행에 옮기지를 못하겠네요. 그리고 일단 전체적인 패션은 집에 있는 아줌마 패션으로 색깔에 유의해서 입어요. 색깔에 유의해서. 옷은 전부 다 3, 5, 10년 정도 된 오래된 옷입니다. 옷은 거의 안 사요. 오늘도 남포동에서 마음에 드는 옷 세 벌에 10,000원이었는데 얼마 전에 저 수선집에 세 벌을 맡기는 바람에 그 전에 이 옷을 발견했으면 5만원 주고 맡기지 않았는데 수선집 이모가 세 벌을 만들기에는 5만원 달라 하더라고요. 아이씨, 그 돈이었으면 오늘 남포동에서 옷 그거 5만원이면 보자 15벌은 샀겠네. <laughs> 아유 참. 누가 계좌로 5만 원 좀 입금해 주든지 옷을 우리 집으로 좀 보내주세요. 색깔만 좀 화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옷을 하나 사려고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3,900원. 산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그냥 의미를 두고 싶지 않아서 안 샀어요. 그냥 몇 번 옷에 맞춰봤는데 가을풍이고 원피스고 해서 좀 쌈박하고 좀 참한 느낌이 들어서 사고 싶었어요. 썩 그런데 3,900원 정도 투자 가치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옷을 사는 그 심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냥 안 샀어요. 돈을 떠나서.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먹는 것에 대한 겁니다. 요리 학원이 부산 코로나 4단계로 잠정 중단되는 바람에 지금 학원에서 나오는 음식들이 전혀 없어요. 오로지 집에서 해 먹어야 돼요. 일단 쌀이 안 좋아서 그런가 밥이 안 돼서 햇반을 거금 4만 얼마를 주고 그냥 샀어요. 하루 만에 당장 와서 전자레인지에 데펴가지고 국만 있으면 되겠대. 국만. 잡단 거를 많이 해봤는데 먹히는 거는 미역국이에요. 미역국. 조갯살 사가지고 달달달 볶아가지고 미역 달달달 진물 나올 때까지 볶아서 푹 끓이면 3일 정도는 막 물에 말아가지고 막 정신없이 그냥 먹으면 돼요. 음식을 맛으로 먹는 게 아니고 영양, 돈으로 먹어야 돼요. 돈으로. 무조건 돈을 아끼는 음식이 중요해. 돈을 아끼는 음식. 오늘 동네 시장에서 부추를 샀는데 첫 집은 5,000원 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 바퀴 돌아서 두 번째 집 3,000원짜리를 샀어요. 그거는 대만족입니다. 2,000원을 아꼈기 때문에. 원래 풀대가리들은 하루 못 가잖아요. 하루 못 가. 5,000원 주고 산 것도 뱃속에 들어가고 하루 지나면 다 진물이 나고 으개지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동네 온천 3동까지 올라온 트럭 아저씨의 야채를 사지 않았어요. 습관될까 싶어서. 고구마도 얼마 전에 3,000원 주고 샀는데 안 먹어지더라고요. 여자들은 살 때 마음이랑 집에 와서 해먹을 때 마음이 다른 것 같아서 살 때 조심해야 돼요. 살 때. 그리고 이제 다시는 내한테 음식을 주는 거를 받아오지 않기로 했어요. 스스로 해먹어야지. 받아온 음식 오늘 폐기 처분한다고 동네에 숨어서 버렸어요. 숨어서. 숨어서 버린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너무 창피해요. 이제는. 구더기가 드글드글하게 생겨가지고 집에 지금 이틀 동안 얼마나 욕실에 냄새가 났는지 그것도 일단 이제는 못 견디겠어요. 남이 사주는 이제 음식은 싸우지 않고 즉석에서 먹고 싶을 때 뛰쳐나가가지고 오늘처럼 짬뽕밥을 그냥 먹으면 돼요. 허겁지겁. 그래야 제일 몸에 좋은 영향이 오는 것 같아요. 든든하게 오늘 점심부터 지금까지 짬뽕밥 6,000원으로 버텨냈어요. 시켜 먹으면 기본적으로 16,000원으로 해서 다른 찌개다시들도 시켜야 돼서 그냥 10분 걸어 내려가서 그 자리에서 그냥 우지급지급 먹어가지고 배 채우는 게 나와요. 그 배달료하고 합치면 그건 2만원 돈, 2만원 돈. 아, 안 시키기 잘했지. 오늘은 절대 비가 와서 내려가기 싫었는데 결국 시켜가지고 하루를 되돌아 반성을 해보니까 세상에 15,000원이나 절약했던 거 있죠. 칭찬합니다. 내 자신에 대해서. 그래서 음식은 이제는 재료를 보면서 국을 위주로 해서 너무 거창하지 않게 만들어가지고 비벼 먹든 국물에 말아 먹든 아니면 먹고 싶은 데 가서 국밥 6,000원, 7,000원이면 떡을 치기 때문에 거창한 3만원짜리 배달 음식은 시키지 않도록 하겠어요. 그것도 일종의 음식에 대한 지름신이에요. 세 번째는 공부입니다. 공부. 일단은 한국사를 좀 해가지고 나름대로 급수를 좀 따고, 그 다음에 내가 여러 가지 벌려놨던 자격증을 좀 마무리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학원을 다녀야 돼서, 학원을 다니면 기본적으로 100만 원 정도를 투자해야 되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되는데 차비랑 학원비 몇십만 원도 없는 형편에 기백이라는 거는 절대 생각할 수 없는 숫자입니다. 우리 집은 관리비로 나가는 돈이 고정적으로 있기 때문에 식비도 많이 나가고, 일단 안경을 끼니까 패션이 나름대로 정돈돼서 완성됐죠. 이렇게 나름대로 패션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구닥다리 패션이지만 나름대로 생기있고 활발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정리정돈입니다. 어느 정도 집이 정리정돈이 되어가는데 아직도 버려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일단 옮기는 것도 그렇고 돈이 들기 때문이에요. 버리는데. 그래서 그냥 당분간은 지켜보기로 했어요. 버리는 장소가 정해지면 몰래 가서 버리려고요. 일단 어느 정도 집이 조금 정돈된 느낌이에요. 정리정돈에 좀 더 힘쓸 것이며, 제일 힘든 정리정돈이 옷입니다. 옷, 음식. 집어넣으면 어디 집어넣는지를 도저히 찾지를 못하겠어요. 어디 들어갔다 하면 내 물건이 아니에요. 주변에 눈에 띄는데 벌려놓고 올려놓아져 있어야 돼요. 그게 가장 정리정돈은 힘든 점이에요. 웬만한 거는 버릴 거는 그냥 과감하게 좀 버렸거든요. 정리 안 되는 거는 그냥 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큰맘 먹고 그냥 다 버렸어 그냥.
놔두고 싶었는데 물건도 몇 개는 막 그냥 큰 마음 먹고 이런 거 없으면 뭐 내가 죽겠나 싶은 마음으로 그냥 싹 갖다 버렸어요. 그것도 몰래 마을에 갖다 버린다고 얼마나 007 눈치 작전이 <laughs> 따로 없었어요. 007 눈치 작전이. 남들이 내를 볼까? 지적질을 할까? 혹시 싫은 소리를 하지 않을까? 맞지 않은 시간에 갖다 놓으지는 않았을까? 그래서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냥 좋은 사람들 만나고 싶어요. 이야기가 되는 사람, 나를 진정으로 생각해주는 사람, 그리고 금전적으로 도움이 되는 사람, 뭘 주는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요. 음식이든 옷이든 돈이든 마음이든. 사람 만나기가 쉽지 않네요. 다가가는 것도 쉽지 않지만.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나의 정기적인 취미 활동이 일단 돌돌이. 좀 더 새로운 곳을 많이 찾고 싶어요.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에 부산 돌돌이 동영상을 좀 올리고 싶어요. 최저 경비로 최대 효과. 그게 바로 돌돌이입니다. 돌돌이. 일단은 부산이 이렇게 넓었다는 것을 새삼 다시 느낍니다. 가까운 곳, 작은 도시라도 발견하고 싶어요. 그리고 일단 돈을 좀 많이 벌고 싶어요. 아니, 누가 내한테 돈을 그냥 확 산더미로 그냥 써라 하고 지금 던져줬으면 좋겠어요. 공돈, 공돈. 아, 그냥 막 미친 듯이 그냥 막 돈을 막 재놓고 막 쓰고 싶어요. 그리고 일단 내를 찾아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의 이야기에 귀를 담아 들어주면서 나의 동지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를 GOD로 모시는. 내 얘기를 들어보면 어느 정도 해결책은 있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한국사 누가 좀 접수 좀 해줘서 1급을 좀 순조롭게 좀 따고 싶어요. 우리 집에 최태성 선생님이나 은동진 선생님이나 원유철 선생님이나 황현필 선생님이 와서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맥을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이 유튜브 동영상 보고.
제발 여러분 힘을 좀 실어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취미 활동을 갖고 싶어요. 새로운 취미 활동. 일단은 돈 안 들고 절약하고 결과가 눈에 보이는 그런 취미 활동. 그런 거. 그리고 일단 머리에 관심이 있으니까 모르는 사람들에게 용기 있게 다가서서 머리를 해주겠다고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작품의 세계를 좀 더 넓히고 싶어요. 이 불쌍한 중생을 구제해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답니다. 또 다음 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내일은 어떤 미지의 세계가 밝혀질까요? 관심 가져주세요.